안녕하세요. 밥퍼 목사 최일도입니다. 아, 어, 송영길의 선전포고 출판 기념회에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선전포고 내용이 아니라 선행보고입니다. 송영길의 선행보고. 제가 아는 송영길은 싸우는 사람이 아니에요. 착한 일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사실입니다. 학생 시절부터 당 대표가 되어서까지, 아니 또 지금 이렇게 처절하게 힘들게 검찰 독재와 맞서 싸우는 이 순간까지 송영길의 마음속엔 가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라고 불리우는 소외된 이웃들, 그들을 향한 뜨거운 열망이 항상 있는 사람이에요. 어, 이 사실 아십니까? 이거 한마디 보고하려고 제가 왔어요. 선행 보고. 지난번, 네? 눈물 나죠? 아, 서울시 시장 선거 때까지 아, 아무도 몰랐어요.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아서, 본인도 말을 하지 않고 저도 말을 하지 않고 몇몇 사람이 그때 이제 말하기 시작했어요. 송영길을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 송영길 그때 당시 서울시 시장 후보는 어, 자신의 선행을 그때까지도 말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 그때 밥퍼 나눔운동 본부에 찾아온 분들에게 그때 처음 사실 이야기했어요. 자신의 국회의원 세비, 우리 시민들이 전 국민이 내는 그 혈세, 이걸 어떻게 다 받았으냐. 단 한 번도 모든 세비를 자신을 위해, 자기의 당을 위해 쓰지 않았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위하여 이십오 퍼센트를 항상 떼놓는 거예요. 항상 모든 수익의 이십오 퍼센트는 나 자신을 위해 쓸 수 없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종교인들은 십일조를 내잖아요. 저희가 그 십일조도 커서 부담스러워서 못하겠다는 사람 꽤 많이 있거든요. 근데 십일조도 아니고 십의 이조, 이십 퍼센트도 아니고 왜 이십오 퍼센트냐고 물었는데, 그건 자신에게 묻지 말고 아내에게 물어달래요. 그래서 남 여사님께 물어봤어요. 어떻게 된 거냐고 했더니, 학생 시절부터 우린 다짐했어요.
우리 이십오 평 이상의 큰 아파트에서 살지 말자. 우리 집, 집 갖고 살지 말자. 가난한 사람들 그 심정 이해하고 함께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좀 근검 절약 아끼고 살자. 저는 그런 송영길을 너무 좋아할 수밖에 없고, 송영길과 함께 싸우는 것이 우리 시대 사회적 약자, 소외된 사람을 살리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